오! 말로가 없는 판이네. 아, 근데 이거 토큰 없으면 좀 에반데. 안 나왔어.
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?
쓰레기 똥게임. 근데 이거 바꿔줄 수 있긴 하지 않나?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어차피 바꿀 수가 있어요, 얘를.
쥐만 빼.
그리고
소질이 있으시군요.
마이에브 만났네. 어차피 못 이겨. 업하고 reroll 두 번 쳐야 되네. 아니 너무 쓰레기인데? 너무 쓰레기잖아. 병신인데요 그냥. 뭐 토큰 못 뽑아보니까 너무 쓰레기다. 고를 만한 게 없죠. 이거 고르면 되나? 아 근데 마음에 안 들어. 피조물. 아니 상점이 너무 구렸는데? 그냥 피조물만 사고 나머지가 쓰레기면은, 아 저러면 못 버텨요. 두 마리가 줘야 돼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.
이런 식으로 줘야 돼요. 지도자를 못 고르겠다. 너무 구려져서. 3, 4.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지요.
다음 턴에 5원.
다음에 다시 둘러보실 수 있게 22초.
다음 턴에 레벨업 하면서 하나 사는 게 되네. 이겼다. 종류니 많습니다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이렇게 고를 거 없으면은 업하면서 하나 사는 게 돼서 뭔가 구린데? 이렇게 가니까 뭔가 구리네요. 바텐더도 1골드인데. 비길만하다. 아싸. 심지어 이기네. 쓰레기 게임. 이경은 근데 왜 이렇게 레벨업 빨리 했지? 이 토큰 있어서 레벨업 그렇게 빨리 할 필요 없었는데.
소질이 있으시군요.
제가 좀 빨리 했어 레벨업을. 그냥.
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지요.
유명인까지 갑시다.
아, 늑대인들이 많다니.
다음 턴도 레벨업이 가능하네요. 6마나에서 해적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냥 구려서 안 좋아하는 거예요 이거는. 이러면 지진 않았다. 야, 콩콩이 뽑아가지고 또, 아, 미쳤나봐. 뭐 다 이겨. 아니 비기기만 해도 되는데 다 이기냐? 빗송곤이 구리죠. 그러니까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빗송곤이로 시작하는 애들이 별로예요. 브라노로 시작하는 게 훨씬 좋아. 근데 또 어쩔 수 없이 갈 땐 가야 돼요.
Reroll 한 번까지.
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.
알차게. 브라니 나 엄마고. 병신. 근데 스니드 하는 게 낫겠지 그냥. 다음 턴에 레벨업 하고 하나 사기.
선두를 달리고
아 이게, 아 오케이 오케이. 모제드로무 나와서 다행이다. <coughs> 이거 업 달릴 때마다 이득을 보는 애라 존나 잘 싸운다. 아, 안 자고 올 것 같아요. 오늘 한 11시, 12시쯤 와가지고 안 자고 올 것 같아.
돌아오셨군요. 방금 좀 어떤가요?
업할 때마다 얘는 이득 보는 애라 업을 계속 달리게 되네. 어쩔 수 없이. 얘 미쳤다. 77 버프야. 이번에 캠 안 켜도 된다고 해가지고 캠 안 켜도 된대요. 그래서 나갈 수 있게 됐어요. 이거 진짜 내가 세서 <laughs> 다음 턴도 레벨업 좀 생각해보죠. 세게 때린다. 오무가 괜찮네. 이게 레벨업 할 때마다 점점 세져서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린노 잭슨 황카 봤나? 봤네. 아 근데 왜 이렇게 레벨업 째고 싶지 그냥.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끝까지 쓰레들은, 아 기계 없는 판이 아니구나. 멀록 없는 판.
나이스.
이렇게 갑시다. <clears throat> 1.8만에 카드가 했어. 아니 잘하는 줄 아나봐 진짜. 저렇게 하면은. 오오오 좋아라. 나쁘지 않아. 저 이득 교환 다 밀리거든요. 괜찮은데? 싸움 꽤 잘 싸우는데. 아 네. 도구의 그림 좀. 아 도구의 그림 좀 아니지. 야 근데 이게 카드가 황금을 만든 건데 카드가 하나씩 골라서 저렇게 만든 건가?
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.
저거 구리지 않나? 잔다이스 만났고요. 용족이 3이네요. 그냥 롤 칠게요. 나 6레벨 괜히 온 게 아니라서 칸골이나 뭐 육성기물을 뽑으려고 온 거지. 흉합체 같은 애들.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.
국밥도 괜찮지 않나? 쓰기엔 나쁘지 않은데 좀 아쉽긴 한데.
이야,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.
딱돈이라 여기서는 사야 돼요. 이게 낫겠다.
끝없는 사랑, 끝없는 힘.
어렵네. <clears throat> 뭔가 이길만 하네요. 뭐 이렇게 잔다이스 애들 하는 꼬라지 보면은 뭔가 잘 못하냐? 홍콩 24, 14인데 교환비 따라서 좀 다르겠다. 너무 못 싸워. 개못 싸웠다 이거는. 아 진짜 너무 못 싸웠어요.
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?
모듈은 너무 좋죠. 모듈 너무 좋고. 흉인이나 칼레코스 뽑아도 지금 쓸 수 있긴 하거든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엄마고 안 사요. 대창코도 안 사요. 아니 육성기물이 그냥 안 나와. 나오는 거 그냥 다 살라고 했는데 안 나오네요. 큰 고리랑 어민프.
침착하게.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.
이렇게 가는 게 쓸라나? 모르겠다. 칼레코스 있네. 지금 죽이자 그냥. 이게 은근히 근본이거든요. 또 나오니까 천보를 잘 까야 되는데. 존나 못 싸워 근데. <laughs> 아니 진짜 갑자기 존나 못 싸우냐. 스니드랑 저거 나오니까. 스니드에서 제루스 나왔고. 아 존나 못 싸워. 아 뭐해. 아 병신들. 존나 못 싸우네 그냥. 초반에 좀 잘 싸우고 후반에 너무 못 싸우네.
돌아오셨군요. 좀 어떤가요?
사죠. 모듈은 사다 익선이니까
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.
얘한테 발라줄게요. 흉합체 하나 더 나오면 좋겠다. 3버프긴 한데 롤체죠.
엘리자 써야겠다. 아니면은 흉합체의 버프.
운명과 행운.
이거요? 그 켈투자드 만났다는 표시인데.
잘하셨어요. 계속 압박하시죠.
국밥 페어까지 챙깁시다. 튼튼 껍질은 무조건 사야 되잖아. 근데 뭔가 6레벨 왔는데 6레벨 온 거 같지가 않냐? 기계에서 선방하는 애가. 콩콩이 저거 못 막는데.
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.
흉 너무 늦게 나왔어.
시작하지.
아, 오케이 될라나. 콩콩이가 좀 무섭네. 이겼다. 콩콩이 어디 갔어? 이게 콩콩이가 있으면은 좀 문제여가지고 쫄았었는데 <clears throat> 콩콩이 어디 갔어? 어디다 팔아먹었냐? 너무 좋은 거 같아. 아니 개 좋은데? 공짜로. 그냥 레벨업 할 때 장점이 있네. 레벨업 해야 돼요 로무는. 영능 쓰려면은. 밴클리프 만났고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칸고레는 사지 말죠. 그리고 여차하면 국밥 합시다. 아니면 얘 팔거나. 지금 활용을 쉽게 못할 것 같아서. 리븐데어 같은 거 나오면은 어민프가 그렇게 세지가 않겠지.
분위기 좋은데?
어이쿠. 잠가야 돼 있어서. 나왔다. 이러면 잠글 필요 없지. 다 온 거 같은데? 이거 뚫으면은 그리고 마이에브는 이게 흉합체가 두 개나 있어서 나 못 이겨. <clears throat> 너무 개 좋은 거 같은데요? 너무 좋은데? 막 6레벨 기물을 엄청 잘 뽑은 것도 아닌데 이게 레벨업 하면서 체력 관리가 가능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.
아마 둘 다 이길걸? 별로 걱정이 없다.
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.
뭐 있었죠? 딱히 원하는 건 없네. 나 쓰레짐은 지양합시다. 어차피 주전자나 이런 걸로 고르는 게 낫지. <clears throat> 그리고 얘를 맨 마지막에 팔게요. 황금 만들고 싶어서. 감사합니다. 볼바르 용병으로. 너무 느낌 없다. 표범은 사야죠. 골드링.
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.
잽. 잽은 살만해요. 왜냐면은 얘가 리븐더에다가 천보녀 했을 수도 있어서 잽을 삽시다. 상대방 기계니까 천복가기는 둘 거고. 볼 수 있거든.
소질이 있으시군요.
국밥은 지금 별로 의미가 없어요. 얘가 악마라서 리븐데어를 찾으면 리븐데어를 넣고 그런 식으로 합시다. 근데 황금이면은 의미가 다르지.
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.
브란을 한번 찾아봅시다. 애지간하면은 브란 있는 게 나으니까. 모듈. 이거 도발 있는 게 낫거든, 확실히. 근데 브란 찾아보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. 도발을 걸어줍시다.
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.
갑자기 렉 걸려.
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. 하는 거야! 선수를 때리고 계시군요.
아, 갑자기 렉 걸리네. 뭔가 렉이 좀 오지게 걸렸었는데. 92.7%. 결국엔 너무 못 싸우는데? 국밥 여기다 박으면은 좀 그렇지 않나? 개못 싸우는데? 아, 에반데. 아, 존나 선 넘었어! 아, 나 진짜 개열받네. 아, 너무 못 싸웠네, 진짜. 진짜 쓰레기 게임이다. 최악의 최악으로 싸워가지고 졌어. 아니, 너무 쓰레기 게임이라 할 말이 없네.